안녕하세요. 마음을 전달하는 캘리그라퍼 으뜸캘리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 제가 최근에 사랑받게 된 Shorts 내용이죠. 요청 글씨 써드리기. 어, 이름을 써드리는 경우도 있고 뭐 단어를 써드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 이름을 써드리고 있는데요. 많이. 어, 이거에 대해서 한 가지 안내해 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너무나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부족한 실력인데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어, 부족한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셔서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해주셔서 지금 제가 영상을 하루에 여섯 개, 그러니까 여섯 분의 어, 요청만 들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번 하루하루 이제 제가 확인할 때마다 댓글을 달아드리고 어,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달아드린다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이번 주에 자격증 시험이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캘리그라피 자격증 아니고 제 개인적인 시험이 있기 때문에 그 시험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의 이름을 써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대 많아봤자 여섯 명, 어, 그 여섯 분이 혹여라도 어, 다수의 이름을 써달라고 할 경우에는 어, 여섯 분을 다 못 써드리는 경우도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댓글로 달아드렸고, 어, 제가 계속 따로 정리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이게 너무나도 많아진다고 한다면 조금은 <laughs> 이제 뭐 구글 설문지, 이게 구글 폼이나 이런 거를 받아서 신청서를 받아서 쌓이면 아마 해드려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구독자 수가 늘고요. <laughs> 갑자기 시청자 수가 늘었고 갑자기 댓글 수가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연초고 이십오 년도가 새해가 돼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선물로 영상을 어, 해, 하시고자 이렇게 저한테 부탁을 해주시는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실력이지만 최대한 열심히 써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번 주까지는 영상 속도가, 그러니까 영상의 속도라기보다는 영상의 개수가 적을 건, 적을 예정입니다. 어, 매일 여섯 개까지밖에 못 올려드릴 것 같고, 그 여섯 개 내에는 뭐 두 개를 같이 요청하신 분들께서는 뭐 한 번에 이름이 두 개가 합쳐진 뭐 글자가 올라간 거나, 아니면 한 영상 내에 뭐 세 개의 글씨를 쓰는 영상이 편집돼서 같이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번 주가 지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조금 더 원래 하던 강의 영상 그리고 Shorts에 대한 추가적인 안내 이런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벌써 사백 명 구독자가 이제 곧 있으면 되는데요. 그 사백 명 구독자 기념 이벤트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제가 되게 구독자가 이렇게 빨리 늘 줄 몰랐어요. 어, Shorts만 올리고 있는 유-, 유튜버인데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안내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오늘도 여섯 분이 올라갈 겁니다. 여섯 분 차례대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차례대로 올려드릴 거고, 어, 조금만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늦게 신청해주신 분들은 앞서 이제 신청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신청하시기 전에 혹여나라도 내가 만약에 이름이 똑같았다, 이전에 쓰셨던 분들과 이름이 똑같았다 그러면 어, 이, 저거와 조금 다르게 써주세요 라고 개인적으로 부탁을 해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획을 조금 갖고 노는 방법을 다르게 해서 다르게 쓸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네요. 정리하자면 이번 주까지는 하루에 많아야 여섯 분의 요청만 들어드릴 수 있다는 점, 다음 주부터는 강의 영상과 그리고 Shorts에 대한 안내가 추가로 나갈 점, 어, 아마 요청이 계속해서 많아지면 일일이 댓글로 못 달고, 어, 구글 신청서를 받을 수도 있다는 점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 어, 정말 다사다난한 일들이 아직까지도 벌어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혹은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저를 처음 아신 모든 분들께 이번 연도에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